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대구 콘서트 무대에서 임영웅의 말에 이찬원이 폭풍 오열을 했다. 임영웅이 무슨 말을 했다? 김희재의 힘 덧붙인 포옹. 이찬원이 무대에서 내려간 눈물 나게 한 순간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어제 대구 콘서트 마지막 밤이었다. 엔딩 무대에서 이찬원이 눈물 참지 못했으며 펑펑 울었다. 이찬원 눈물 본 임영웅은 이찬원 다가와 이찬원 어깨 동무했어요. 찬원이 왜 울어요? 찬원이 또 울어요라고 말했다. 임영웅 말을 들은 이찬원은 더 이상 크게 울었으니까 얼굴을 무대 안쪽으로 돌아보았다. 김희재도 이찬원 향해 안아주었다. 스터트로 임영웅, 김희재는 이찬원에게 울지 마라고 위로했다. 팬들도 울지 마라고 외쳤다. 이찬원은 무대 내려가는 길에 계속 머리 숙여 팬에게 감사한다고 했다. 이찬원의 행동은 무대 아래에 있는 팬들이 너무 감동받아 눈물 흐르게 했다. 한편 가수 이찬원이 미스터트롯 TOP6 콘서트 대구 공연을 마치고 감동의 라이브 방송으로 팬 사랑을 전했다. 이찬원은 지난 20일 미스터트롯 TOP6 콘서트 대구 공연 후 서울로 귀가하는 도중 21일 새벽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으로 팬들과 만났다. 김천 인근을 지난다는 이찬원은 여러분 드디어 대구 콘서트 끝나고 서울 올라가는 길입니다라며 너무 많이 울었더니 얼굴이 부었네요. 마지막 대구 콘서트라서 막 울었어요라고 말했다. 대구가 고향인 이찬원은 수요일 날 새벽에 집에 도착했는데 집에 도착하니 아버지, 어머니가 맛있는 갈비찜과 제가 좋아하는 젓갈이랑 준비해 주셔서 맛있게 먹었습니다라고 부모님의 환대를 전했다. 이찬원은 방금 콘서트 끝나고 올라가는 길인데 김천쯤 지나고 있습니다라며 오랜만에 라이브를 켜는 것 같아요. 엄마 뵈서 너무 행복했고 마지막에 눈물이 쪼르륵 흘렀네요 라고 말하며 손가락으로 우는 흉내를 냈다. 이찬원은 너무 행복한 한 주였습니다. 3일 동안 5회 공연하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하루 먼저 가서 어머니, 아버지 뵙고 카페도 갔다 왔습니다. 대구 4번 내려왔는데 콘서트, 야구 중계, 해인사 공연, 백반기행 촬영 다 일 때문에 내려와서 엄마, 아빠랑 시간을 못 보내서 아쉽지만 다음번에는 좀 더 여유있게 내려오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찬원은 콘서트에 오지 못한 팬들을 위해 이동 중인 차 안에서 즉석 라이브 공연을 펼치기도 했다.
이찬원은 콘서트에서 선보였던 미운 사내, 안 돼요 안 돼 명자, 진또배기, 시절 인연을 직접 한 소절씩 불러보였다. 이찬원은 희재 형이랑 아름다운 강산, 영웅이 형이랑 기타 치면서 빗속을 둘이서도 같이 불렀습니다라고 말하며 빗속을 둘러서도 한 소절 불러 팬들을 귀호강하게 했다. 이찬원은 대구 콘서트 3일이 너무 짧네요. 이번 대구 콘서트는 정말 준비 많이 하고 처음으로 재개되는 콘서트고 제 고향에서 진행되는 콘서트라서 신경 많이 썼습니다. 연습 많이 하고 준비 많이 하고 목소리 관리, 먹는 거, 자는 시간, 일어나는 시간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라고 했다. 이어 준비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 너무 많이 즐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라고 거듭 감사를 전했다.